반갑습니다. 네, 한국남자 종맨이에요. 오늘은 K녀들의 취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취향이라는 단어는 이제 우리 이현재 교수님의 말씀을 빌린 건데 로리타와는 다르게 해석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쇼타로 컴플렉스 취향으로 존중받는 의미, 같은 선상에서 시작해야, 기울어진 운동장 남녀 성별 불균형 사회에서 동일선상으로 볼 수는 없는 것. 그쵸, 우리 이현재 교수님의 말 맞다나 확실히 남녀 성별의 운동장은 기울어져 있습니다. 근데 멀쩡하던 운동장이 왜 갑자기 기울어지게 된 걸까? 보통 시소를 생각해보면은 무거운 쪽으로 기울죠. 같은 원리로 운동장이 기울어진 이유도 우리 미니페스트 언니들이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 게 아닐까. 그리고 저 말을 한 이현재 교수라는 인간은 워마드가 성체를 훼손했을 때 오죽하면 그랬겠느냐고 쉴드를 쳤던 인간이죠. 참 대단합니다. 뭐 아무튼 오늘은 언니들의 취향 쇼타로, 그러니까 성인 여성이 어린 남자 아이를 좋아하는 그런 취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딩고 뷰티라고 여자들이 많이 보는 페이스북 페이지인데 여기에 올라온 글입니다. 현준이가 뭐 잘생겼다면서 사사가 아니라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이는 과연 몇 살일까? 네, 2011년 11월 8일에 태어났고 현재 8살입니다. 세는 나이로 하면은 10살이고 초등학교 3학년이겠네요. 자, 근데 미니페스트들 주장에 의하면은 예쁘다는 말도 여성을 평가하는 여성 혐오적인 말이라고 하죠. 그럼 지금 저 어린 아이에게 잘생겼다느니 얼굴을 보고 힐링한다느니 그리고 뭐 좋아하네 사랑하네 이런 얘기들, 이걸 이제 미니페스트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저 어린 아이를 성적으로 대상화하고 외모를 평가하는, 즉 아동 혐오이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쇼타로잖아요. 그럼 이때 정상적인 미니페스트들이라면은, 말이 좀 이상한가? 애초에 정상적이었으면은 미니페스트가 안 됐겠죠? 그럼 뭐 일관성 있는 미니페스트라면은 이런 글에 대해서 아동 혐오다, 쇼타로다 이렇게 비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과연 어떤 반응들을 보일지 댓글을 한번 볼게요. 오빠 가능? 나 심장 두근거리는데 이거 정상이냐? 얘랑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잘생기면 다 오빠야. 오빠라고 부르고 싶당. 진짜 구라 안 까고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 아니 어떻게 이런 반응이 나올 수가 있지? 왜 여기에는 분노하지 않으실까요, 미니페스트 분들? 이게 바로 그 선택적 공감, 선택적 분노. 뭐 미니페스트들이 진짜 로리타를 까는 거면은 뭐 이해를 해요. 예전에 루리웹에 올라왔던 글인데 무슨 핸드폰 게임에서 이런 캐릭터가 있는데 어느 날 이 캐릭터의 팬티가 가려져서 환불 문의를 넣겠다는 뭐 그런 이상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거를 까는 거면은 이해를 한다고요. 근데 미니페스트들은 그런 게 아니죠. 그냥 로리타는 컨셉으로 의심만 돼도 거품 물고 달려들던 분들입니다. 근데 그러셨던 분들이 왜 이렇게 본인들이 앞장서서 쇼타로를 하시는지. 아니 정상적인 지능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 큰 성인 여자한테 로리타 드립 치면서 동시에 진짜 어린 남자아이한테 저럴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이해가 안 돼가지고.
물론 저기에 댓글을 쓴 사람들이 전부 다 미니페스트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뭐 저 사람들이 이중적이다, 보로남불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아무도 저 상황을 불편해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럼 이런 가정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만약에 성별이 바뀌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분명히 미니페스트들은 늘 그랬던 것처럼 난리들을 피웠겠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예시는 베라 광고네요. 어린 여자아이가 화장을 하고 아이스크림 광고를 찍은 건데 이걸 가지고 이제 미니페스트들이 아동 성상품하다, 로리타다 이렇게 집단 발작을 일으키는 바람에 결국 저 광고는 철회되었습니다. 뭐 뉴스 같은 거를 봐도 이런 얘기 가끔 나오지 않습니까? 학교 교사와 제자 간의 성관계. 근데 이때도 교사가 남자고 학생이 여자였으면은 교사 신상공개 하라고, 엄벌하라고, 감옥에 10년이든 20년이든 보내버리라고, 사형시켜야 한다고 이런 반응들을 보였으면서 반대로 교사가 여자고 학생이 남자면 둘이 좋아서 한 건데 뭐가 문제냐, 여자가 좀 그럴 수도 있지, 남학생이 먼저 유혹했겠네. 아, 솔직히 이런 페로남불 이제는 너무 지겹습니다. 대체 언제쯤 정상적인 사고를 하실 수 있을지. 그럼 오늘 영상 요약. 기울어진 운동장 책임은 명백히 미니페스트들에게 있다.